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에는 너무나 개인적인 이야기지만 한번 입 밖으로 나오면 모두의 가슴을 무겁게 만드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단순히 화자의 유명세 때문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진실이 너무 날것이고 너무 아프기 때문입니다. 지금 한국 사회를 들썩이게 만든 서민재, 현재는 서은우라는 이름을 사용하는 그녀의 고백이 바로 그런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서은우는 한때 하트시그널 3를 통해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은 인물이었습니다. 조용하고 수줍고 어디론가 멀리 생각에 잠긴 듯한 눈빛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끌었습니다. 그러나 방송 이후 그녀의 삶은 점차 어두운 그림자에 잠식되어 갔습니다. 마약 사건, 유명인 연루 스캔들, 그리고 끝없는 논란. 그녀는 조용히 사라진 듯했지만 2025년 5월 2일 인스타그램에 올린 단 한 줄의 글이 또다시 모든 관심을 끌어당겼습니다. 아빠 된 거 축하해. 이 짧은 문장에 이어 그녀는 아이의 아버지가 어느 대학 출신인지, 몇 학번인지, 몇 년생인지, 그리고 그 아버지가 대기업 임원의 아들이라는 사실까지 암시했습니다. 이름은 언급하지 않았지만 인터넷은 즉시 반응했습니다. 누군지 밝히지 않았는데도 모두가 찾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충격과 호기심, 그리고 의심과 분노 속에 휘말렸습니다. 하지만 더 큰 충격은 바로 다음날 찾아왔습니다. 5월 3일, 그녀는 또 다른 게시글을 통해 남성이 자신을 스토킹 혐의로 고소하겠다고 연락해왔다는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자신은 단지 아이를 어떻게 함께 책임질 수 있을지 대화하고 싶었을 뿐이라고, 변호사를 살 돈도 없어 도움을 구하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건 무관심, 회피, 그리고 차가운 고소 협박이었습니다. 제발, 대화 좀 하자. 나 좀 살려줘. 그녀의 메시지는 점점 절박해졌고 대중은 더 이상 이 사태를 한 연예인의 사생활로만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녀를 안타깝게 바라봤고 또 어떤 사람은 의도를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이 이야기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반복되고 있는 책임지지 않는 남자와 그 침묵 속에서 홀로 싸우는 여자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모든 일은 서은우가 개인 SNS의 초음파 사진과 함께 임신 사실을 직접 공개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오랜 시간 대중의 시선에서 벗어나 조용히 지내던 그녀의 갑작스러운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초음파 사진 한 장은 단순한 이미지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생명이 그녀 안에서 자라고 있음을 알리는 동시에 이제 그녀가 진실을 외면하지 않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이 더욱 큰 반향을 일으킨 이유는 단순한 임신 고백 때문이 아니라 아이의 아버지에 대한 정보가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서은우는 자신을 임신시킨 남성이 한국의 명문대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이며 정확한 학번과 생년까지 언급하며 그가 국내 대기업의 고위 임원의 아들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한마디는 곧바로 대중의 관심을 폭발시켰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재벌 2세, 임원 아들이라는 단어가 주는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특히 권력과 금력을 겸비한 가문이 언급되었을 때 그 이름이 가지는 상징성과 영향력은 파장을 배가시킵니다. 서은우의 이러한 폭로는 단순한 감정의 토로가 아니라 책임이라는 단어를 정면으로 요구하는 외침처럼 들렸습니다. 팬들과 네티즌들은 곧바로 이 남성의 정체를 추측하기 시작했습니다. 대기업 임원의 아들이 연예인과의 관계에서 임신 문제에 휘말렸다는 사실만으로도 대중의 관심은 순식간에 몰렸고, 이 사건은 단순한 연예계 이슈를 넘어서 사회적 문제로 확대되었습니다. 특히 하트시그널 3를 통해 서은우를 지켜봤던 팬들은 더욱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방송에서 보여줬던 그녀의 당당하지만 외로워 보였던 모습이 떠오르며 많은 이들이 그녀가 이렇게까지 공개적으로 이야기할 정도면 얼마나 절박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보통의 연예인들처럼 조용히 사건을 덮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과거 데이트 사진까지 함께 공개하며 상대방이 실제로 존재하며 분명한 관계가 있었음을 증명하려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폭로가 아닌 어머니로서의 본능적인 행동이었습니다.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를 위한 최소한의 권리와 보호를 요구하는 절박한 몸부림이었습니다. 대중은 이 사건을 통해 자연스럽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 남자는 누구인가? 왜 아무런 입장도 내지 않는가? 정말 대기업 임원의 아들이 맞는가? 그리고 이 침묵 뒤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인가? 서은우가 공개한 문자 메시지 속에는 반복되는 간청이 담겨 있었습니다. 단 한 번이라도 제대로 된 대화를 하자고, 아이에 대한 책임을 함께 나누자고, 적어도 회피하지 말아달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돌아온 대답은 한없이 냉정하고 단호한 한 문장이었습니다. 더 이상 나를 찾지 마. 그 짧은 한 문장은 관계를 지우고 책임을 끊고 생명을 외면하려는 태도를 단적으로 드러냈습니다. 마치 그 어떤 일도 자신과는 상관없다는 듯 모든 연결고리를 끊으려는 듯한 태도였습니다. 대중의 분노를 키운 건 단지 거절의 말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전화도 받지 않고 메시지에도 답하지 않으며 어떠한 공식 입장도 밝히지 않았습니다. 한 생명이 관련된 중요한 문제 앞에서 이런 침묵은 더 이상 개인적인 선택이 아닙니다. 그것은 도덕적인 무책임일 뿐만 아니라 사회적 회피로 여겨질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묻기 시작했습니다. 좋은 대학에 다니고 좋은 가정에서 자란 남성이 과연 이렇게까지 무책임한 태도를 보여도 되는 것인가? 단 한 줄의 문자와 반복되는 무응답으로 아이에 대한 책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인가? 이 모든 가운데 서은우는 여전히 혼자입니다. 대중 앞에서 진실을 말하고 생명을 지키기 위해 나선 그녀는 이제 그 남성의 냉담함에 의해 더욱 외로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로움은 단지 개인적인 고통이 아니라 수많은 미혼모들이 겪는 구조적 현실을 그대로 비추고 있습니다. 단지 다른 점이 있다면 이번에는 그 고통이 모두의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서은우의 폭로가 공개되자마자 한국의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댓글과 게시물, 엇갈린 의견들이 쏟아졌지만 그 중심에는 하나의 질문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관계 속에서 남성의 책임은 과연 어디에 있는가?
생명이 잉태된 상황에서 여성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하고 있는 이 현실 앞에서 그는 언제까지 침묵으로 일관할 수 있는가? 그리고 이 침묵은 단지 개인의 선택일 뿐인가? 아니면 그가 가진 배경, 대기업 임원의 아들이라는 특권적 위치, 이 그를 보호하고 있는 것인가? 많은 사람들은 서은우에 대한 깊은 공감과 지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처한 상황에 연민을 느끼는 것뿐만 아니라 용기 있게 목소리를 낸 그녀의 행동에서 수많은 여성들이 자신의 모습을 투영하고 있습니다. 임신 사실부터 상대 남성의 정체까지 모든 것을 감수하고 밝힌 그녀에게 대중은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남성은 여전히 침묵 중입니다. 이 대조적인 태도는 대중의 분노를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하트시그널 3를 시청했던 팬들조차 이제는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실망과 분노로 그 감정을 옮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묻습니다. 그는 정말로 도덕적 책임을 느끼고 있는가? 한 생명을 함께 만든 사람으로서 최소한의 인간적인 태도는 어디로 갔는가? 이제는 단지 남성 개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의 가족, 특히 아버지가 재직 중이라는 대기업에도 불똥이 튀고 있습니다. 대중은 요구합니다. 공식적인 입장이 필요하다고. 인정이든 부인이든 이제는 침묵할 수 없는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모든 행위가 윤리와 정의의 기준으로 평가받는 시대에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은 더 이상 회피가 아닌 체계적인 무책임의 증거로 여겨집니다. 일각에서는 만약 이 남성이 평범한 일반인이었다면 이미 법적, 사회적으로 책임을 물었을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하지만 그가 특권 계층의 자식이기에 사건이 애매하게 흘러가고 있다고 보는 시선도 많습니다. 바로 이 점이 대중을 더욱 분노하게 만드는 지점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사생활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과연 공정한가, 정의는 모두에게 같은 기준으로 적용되는가를 시험하는 시험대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그 남성과 그의 가족, 그리고 관련된 대기업 측에서는 어떠한 공식적인 입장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침묵이 길어질수록 여론의 압박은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대중이 기다리는 것은 단지 사과가 아닙니다. 그것은 도덕성과 인간적 책임감, 그리고 명예에 대한 분명한 태도입니다. 서은우가 공개한 임신 사실과 그의 얽힌 관계는 단순한 연예계 사생활이 아닌 한국 사회 전체가 함께 바라보는 사회적 이슈로 확산되었습니다. 특히 이 사건은 유명인과 기득권층의 책임 있는 자세, 그리고 관계 속에서의 도덕적 태도에 대해 많은 질문을 던지게 만들었습니다. 한쪽은 용기를 내어 진실을 공개했고 그에 따른 여론의 파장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반면 또 다른 한쪽은 철저히 침묵하고 있으며 그 배경에는 가정과 기업, 즉 체제적 보호가 작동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침묵이 길어질수록 대중은 더욱 실망하며 분노를 키워가고 있고 이제는 단순히 한 개인의 사과가 아닌 사회적 책임의 표명이 필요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많은 팬들과 시민들은 더 이상 이 사건을 가십으로 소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과연 책임은 누구에게 있으며 정의는 모두에게 공평하게 적용되는가? 라는 본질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 사건이 끝내 아무런 입장 없이 지나간다면 그것은 한 사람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특권 계층이 책임을 회피해도 된다는 잘못된 선례로 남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필요한 것은 명확한 해명과 진정성 있는 자세입니다. 대중은 감정적 위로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기대하는 것은 책임 있는 태도와 인간적인 용기, 그리고 침묵보다 더 강력한 행동으로서의 응답입니다. 팬들의 신뢰는 물론 공공 이미지와 사회적 평가에도 지울 수 없는 그림자가 드리울 수 있습니다.